아이, 잘했어. 자. 자. 아이, 잘했어. 뭐? 얘는 그 장난감이 간식 교환권인 줄 알아.
응.
먹고 싶으면 가져와.
한번 해보자. 복실아, 줄 가져와, 줄. 줄.
줄 가져와, 줄. 어? 줄 가져오라고.
복실아, 줄 가져와, 줄.
그건 식빵이잖아.
그거 아니야. 줄 가져와.
더 이상해. 줄 가져오라고.
복실아, 줄 가져와, 줄.
줄 가져와. 줄 가져와.
복실 줄.
그거 아니야. 줄, 줄. 줄. 줄 가져와, 줄.
옳지. 잘했어.
너 간식 하나 먹겠다고 이사를 해요, 이사.
네 개나 갖고 왔는데 하나밖에 안 주냐는 거야?
주먹밥이 오빠.
응, 주먹만 하게.
응. 이건 내 주먹.
뜨거워. 이게 폭탄이야? 어? 이게 폭탄이야?
뽀뽀.
뽀뽀.
고생했어 오늘도.
오빠도.
오.
아유, 맛있어. 폭탄은 아니지만 맛은 참 좋아. <laughs>
이건 폭탄인 거야. 이게 그거지?
응. 꼬꼬PD님이 선물로 주신 거.
음.
자. <laughs>
콜라겐이 많으니까 다 붙어버린다.
응.
먹어보자.
먹어보자.
응. 기대돼.
응?
먹긴 편하겠다.
맛있다. 냄새 하나도 안 나고, 응? 고소하고 짭조름하니 맥주 안주인데 딱?
진짜 꼬들꼬들하네.
응. 그냥. 괜찮은데? 내 스타일이야.
아, 진짜 술안주.
응.
소주 안주네.
뽀뽀.
봐봐. 아, 이거 우리가 만든 것도 먹어봐야지. 이거 맵게 한 거야. 전에 초창기 때 먹은 거랑 다른 거야.
맵다. 확 매운데? 매운맛이 확 올라오는데? 근데 둘 다 맛있어. 우리 다음에 캠핑 갈 때 가져가자. 매워.
뭘 가져가?
둘 다.
아, 집에
숯불에다 구워 먹으면 더 맛있겠는데?
숯불에 구워 먹으면 다 맛있지. 전봇대 구워 먹어도 맛있어.
맞다. 오빠 말이 맞다. 숯불에 구우면 뭐든 다 맛있다. 근데 매울 땐 아니 그냥 계란찜.
주먹밥 먹어볼까?
아우,
역시 맛있어.
맛있어? 이렇게 해서
묵고 더블로가 들어갈 것인가?
닭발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어. 응? 응. 뜨거울 때 나가서 그래. 그치?
이건 안 매운 것 같은데 뒷맛이 맵나?
이거 매워. 엄청 매운데?
엄청 맵다고?
응. 난 이게 좋아.
청양고추하고 청양고춧가루를 넣긴 했는데.
왜? 본인이 먹고 본인이 놀란 거야? <laughs> 어. 대파김치를 넣고.
한 번 다 먹을 수 있어.
아니야, 한 번 다 못 먹어.
쌈 싸 먹어도 되겠다, 이거.
응. 어.
음.
응?
복실이 너 복장이 그런 거 보니까 피아노 학원 갔다 왔어?
피아노 학원 안 다녀.
복장이.
주산 학원 다니잖아. 무슨 피아노 학원 다닌다 그래. 아유, 피아노 학원 비싸서 안 끊어줬단 말이야. 우와, 상남자인데?
음.
<laughs>
이제 한 입 가득 먹어야 그 음식이 더 맛있는 것 같아.
아,
이거는 이거랑 먹으니까 딱 찰떡궁합이네.
그치. 이거 하기 잘했지, 내가.
음, 음. 매운 닭발은 양념이 좀 간이 센 편이잖아.
응.
아, 매우니까.
응.
이거보다, 어? 뭐라고? <laughs>
또 한 입에 넣어. <laughs> 얼굴에 땀 좀 봐. 많이 맵지? 솔직히 말해봐. 많이 맵지?
뭐가?
이거 많이 맵지?
먹고 있어.
얼굴에서 땀이 그냥 막, 어? 아이고.
뭐 하나 먹었어, 이거?
어. <laughs> 맛있어.
필요 없어. 나가 있어.
맛있다. 맛있다니까 그러네.
그렇게 해놓고 안 먹을 거 알아.
아유, 맛있다니까.
연기가 많이 늘었어.
원래 잘했어. <laughs> 숙제 다 했어? 에이, 다 해야지. 자, 먹어.
발라먹기 좋게 했어. 몰라?
아유, 내가 오빠 때문에 산다. 내가 오빠 때문에 웃는다, 진짜. 맵지?
아이고. 오늘 간이 딱 좋다.
응. 처음 했는데 잘 됐어. 아, 시원해.
아이고, 얼음이 있으니까 확실히 시원하네. 오늘 콜라겐 과다 섭취하는데?
아, 나 내일 회춘할 거야. 자고 일어나면 나 30대야. <laughs>
회춘한다고?
아, 못 알아들었구나.
벌레가 된다는 줄 알았어.
아.
너 언제 왔어? 여기 있는지도 몰랐어.
복실이
응.
수색대 출신이야.
그게 뭔데?
<laughs>
<laughs>
그런 거 있어.
아우, 맥주 맛있다 오늘. 언제는 안 맛있었냐? <laughs>
혼자 잠자 덮어.
원맨쇼. <laughs> 아유, 왜 이렇게 맛있어?
이거 잘 떨어지지?
응. 푹 잘 익었어.
안 매워?
응.
마요네즈 줄까?
아니.
그럼 이거 뭐야? 꼬들이? 저거 먹어, 꼬들이.
응.
뭐 하는 짓이야?
갑자기.
그래서 자식은 오냐오냐 하면 안 돼.
그래. 교육을 시킬 때는 확실하게 시켜야 돼. 외동딸이라고 오냐오냐만 하면 버릇 나빠져. 아, 뽀뽀.
어우. 아유, 너무 크다.
내가 줄게.
No.
나 입에 지금 얼음이 있어갖고. 복실이 먹어. 진짜 그 동그란 분홍 소세지 그거를 이렇게 가운데 구멍 뚫어서 해놓은 것 같은 느낌?
응. 좀 싸가지고 갈 테야?
그럴까?
뭘 그럴까? 뭘 물어봐.
아, 싸갖고 이따 저녁에 밤에 와.
응. 응. 내가 싸갖고 가라고?
응.
알았어. 안 오면 잠든 줄 알아, 집에서.
아, 막걸리 사다 놓을게, 복실아버지. 막걸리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어놓을게. 이따가 이거 가지고 와. 알았지? 복실아, 엄마가 속상해서 살 수가 없어.
또 봐.
그만 낼름거리고. <laughs> 복실아버지,
응?
우리 갈라서면 복실이는 내가 키울 거야.
<laughs>
<laughs> 그런 줄 알아.
그래, 그럼 복실이 사주면 내가 매달 10포대씩 보낼게.
그 간식값도 보내고 학원비도 보내. 알았어?
저 학원 안 다니던데?
다녀.
딴 데 가는데?
<laughs> 다니고 있으니까 나 못 믿어?
내가 잘못 봤나?
<laughs>
댄스 학원 다니는 것 같던데?
네. 걸그룹 한다더니 너 <laughs>
개그룹이겠지. <laughs> 걸그룹이 아니라. 팀 이름이 분홍 소세지래.
아, 팀도 정했어?
분홍 소세지. 그래서 저거 일부러 저거 노린 것 같아.
안 돼. 너 빨리 방에 들어. 숙제해 너. 숙제 안 했다며.
동생이 이번에 시골 갔다 오는데 안흥 들려서.
아는 찐빵, 안흥.
안흥! 이게 먹어 겨울인 것 같아, 겨울. 응? 그럼 찐빵 광고 들어오겠는데? 좀 전에 먹은 게?
그래?
다시 해봐. 응.
아, 뜨거워. <laughs>